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주대성 강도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며 승리하시는 귀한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팔 장 십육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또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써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 이것을 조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니라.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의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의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는 고린도 교회에 가서 연보를 전달할 일꾼을 추천하는 것을 본문은 주목하고 있습니다. 당시 가난한 유대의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많은 이방인 교회들이 함께 연보를 책임지고 있었는데요. 고린도 교회에서도 그 연보를 모았기에 그것을 전달하는 직무를 감당할 일꾼이 필요하였고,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에 디도를 추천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추천 이유를 살펴보면서 믿음의 성도의 사명과 그리고 핵심적으로 우리가 과연 어떠한 자로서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누군가를 소개할 때 여러분 친구에게 친구를 소개하거나 남편을 소개하거나 자녀를 소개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 여러분은 어떤 항목으로 그를 표현하고 있으신가요? 키나 생김새, 그리고 직장, 학교 등 우리가 자랑할 거리만 한 것들을 그들에게 표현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 이런 중요한 소개의 자리에 바, 바울 사도가 디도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처음으로 방문하는 그였고 매우 중요한 직무인 연보를 전달해야 되는 그 매우 소중한 일이었기에 그것을 감당할 믿음의 사람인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그를 어떻게 소개하였는지 살펴보면서 만약에 내가 그 순간에 있다면 어떠한 말로 설명될지를 생각해 보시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디노를, 디도를 보내면서 먼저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그의 자원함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맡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라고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바울 사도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이루며 그가 하는 일이 교회의 덕을 세우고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는 것이 은혜의 일이며 바울 사도와 고린도 교회에 함께 동행하는 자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성도들의 살아가는 삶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믿음의 형제의 덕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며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세우고 복음을 전하는 곳에 있다는 것을 디도를 추천하면서 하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도 우리 모두 다 그런 존재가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복음으로 모두에게 칭찬받는 자라고 바울 사도는 말하고 있습니다. 디도를 좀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는데 십팔 절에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입니다. 복음으로서 교회에 칭찬을 받는 삶, 가정과 학교와 직장에서 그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복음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옆에 사람들에게 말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숨어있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언제든지 복음으로 불림받는 자, 그 사람은 참으로 복음으로 살아가는 자라고 칭찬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바울 사도는 디도에 대해서 믿음의 형제요, 동료요, 동역자요, 여러 교회의 사자요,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낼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단어들을 잠깐 살펴보면요. 바울 사도가 말한 동, 동료요, 동역자라는 내용은, 동료라는 표현은 바울 사도와 함께 짝을 이루어서 그 복음을 감당했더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동역자라는 뜻은 도와주던 사람, 함께 일을 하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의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바울 사도에게 가장 필요했던 사람이며 항상 함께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것에 머문 것이 아니라 많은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에 복음을 실제로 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메신저인 하나님의 사자로 쓰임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영광을 그렇게 복음을 통해 나타내었다라고 그 사람을 평가하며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와 디도만 하나님이 부르셨을까요? 아닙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증거자요, 믿음의 형제요, 하나님의 일꾼의 일꾼이며 그리스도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귀한 일의 동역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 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설 때 이 사명을 잘 감당했다고 칭찬받도록 살아가고 계신가요? 가끔씩은 이 복음의 사명을 잊어버리고 내가 복음을 전하는지도 모른 채 잠들어 있진 않으신가요? 우리 모두 다 주님께서 주님의 동역자로 부르셨고 크고 작은 사명을 각자에게 주셨는데 나도 모르게 그 직분을 내 마음대로 내려놓고 있거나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직무를 새까맣게 잊어버린 채로 내 삶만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진 않으십니까? 우리 다시 주님의 사랑과 사명을 회복합시다. 마지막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하였다, 충성된 종이라 부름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돌아봅니다. 주여, 우리도 마지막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이렇게 바울 사도가 디도를 소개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소개함 받길 원합니다. 평가되길 원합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한 부분 가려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게 하시고 내가 있는 어디서든지 복음의 일꾼이 되어 복음을 전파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성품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비하시고 위로자 되시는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자, 우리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을 닮고 주님을 높이기를 원합니다. 주님만 따라가기를 원합니다. 그 완전하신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완전하신 예수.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한 번 더, 완전하신 예수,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연약한 내 영혼. 자, 우리 두 손을 높이 들고 온전. 자, 우리가 다 그 목소리로 예수 닮기를, 예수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아멘, 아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